와, 모으는 애가 두 명이네. 그리고 리퍼. 와우. 근데 우리 힐러가 없어. 나도 공 빨리 찬다고. <laughs> 나 변신 쿨 0초라고. <laughs> 아, 비트 극혐. 뭐야? 왜 옮겨? 죽어라 시메트라! 뭐야? 죽어. <laughs> 바스 짱짱이네. 야하. 야하, 꿀잼이다. <laughs> 뭐야? 저리가 죽어. 너도 죽어. 회복할 거야. <laughs> 피가 600이라서 안 죽어. <laughs> 회복, 회복. 피가 600이라도 죽네. <laughs> 뭉치는 거 너무 좋은데? <laughs> 뭉치는 거 너무 사기인데? <laughs> 와, 미쳤다. 아, 그냥 위에 있을걸. 아무것도 없잖아. 아, 잠만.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터져. 오케이. 죽어. 아, 죽어. 너도 죽어. 나 막았어. 나쁜 놈.
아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<laughs> 저긴 아니야, 저긴 아니야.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! <laughs> 와, 이거 거점 하나도 못 그거 하는 거야? 못 뚫는 거야? 뚫리겠는데. 뚫렸는데. 오빠는 올라간다. 반대쪽 가야지. 반대쪽 가야지. 뭐야? 저리 안 꺼져? 막혔어, 씨. 펀치! 회복! 아우. 빵. 타다다다다! 글쩍글쩍. <laughs> 얘들 아닌가 보다. 겁나 비빕시다. 안돼, 안돼. 좀만 비벼, 좀만 비벼. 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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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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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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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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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얼었어. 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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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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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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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뭐다, 뭐다. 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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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핫! 얼어, 얼어, 얼어. 뭐다, 뭐다, 아무도 뭐다, 아무도 뭐다. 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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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야, 여기 루시우, 루시우, 루시우 안 보이냐? 끝났다. 아니네, 1분 남았네? 격돌 중이 아니었, 아, 추가 시간이 아니었구나. <laughs> 그렇구만. 샥. 와우, 쌍벽. <laughs> 이게 뭐야? 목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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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표. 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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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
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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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내가 오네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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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얼어 얼어 얼어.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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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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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똥좀 포시성. 으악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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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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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. 똥주 포시성. 다 얼어 다 얼어 다 얼어 다 얼어. 아무도 못 도망가, 아무도 못 도망가. 도망갈 생각이 없구나. 타! 널프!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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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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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똥구멍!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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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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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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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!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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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나이스! 톡! 톡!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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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던져 포시성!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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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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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얼어 얼어 얼어. 얼어 얼어 얼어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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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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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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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안돼 안돼 안돼. 나 밀려나면 안돼. 얼어 얼어. 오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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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메이가 제일 문제야. 메이가 제일 문제야. 얼어 얼어 얼어. 어디 갔어? 위에 갔나 보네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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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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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훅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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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덩저 뽀시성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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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아프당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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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헤드가 안 터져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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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핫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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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뭐 이게 뭔 개싸움이여. 으아! 얼어. 제발 얼어. 던져 포시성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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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. 컷 컷 컷. 아 제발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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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
아, 궁을 몇 번 썼는지 모르겠다. 죽어, 죽어, 죽어. 죽어, 죽어, 죽어. 아, 드디어 끝났어. <laughs>